자마이카에서 이제 이벤트 한다 그랬잖아요. 예, 이 이벤트 저희가 질문 던지겠습니다. 어, 저희가 아니고 제가 던지는 거죠. 네, 질문 던질게요. 이 차 팰리세이드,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차가 제가 계속 설명드릴 때 세 가지 옵션이 추가됐다고 했습니다. 그 세 가지 옵션 들어간 명칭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천을 통해서 주유상품권 십만 원, 네, 많이 썼죠. 네, 안녕하세요. 자마이카TV 정상모 딜러입니다. 어, 날씨가 엄청 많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여름이 다가올 것 같은데요. 갖고 오늘 여름에 걸맞는 에스유브이 차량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차량을 멋들어진 거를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원래 오늘 이 차주는 따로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너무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부분에 나오기가 좀 낯가림이 조금 심하셔서 대신 제가 이제 촬영을 하러 나왔는데요. 그래도 저희가 이제 투명스럽게 저희 정보를 이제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 차주분은 자마이카의 심형주 이사님입니다. 심형주 이사님이시고 딜러업도 근 이십오 년 정도를 이제 하셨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대한 되게 전문가시고요. 또 차량에 대한 부분에서도 신차급들, 차량 키로수 짧은 것들을 많이 매입을 해오세요. 나중에 제가 꼭 기회 되면 같이 촬영할 수 있도록 어떻게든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저희 자마이카TV 이사님들 대신해서 이 차량 오늘 제, 제 옆에 있는 차량이죠. 팰리세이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아, 정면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가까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본네트 지금 제가 기스가 있는지 없는지, 예, 꼼꼼하게, 뭐 요거 다 기스 아닙니다. 먼지입니다. 먼지. 먼지예요, 먼지. 예, 먼지. 예, 기스 전혀 없습니다. 어, 여기 뭐 이런 거 다 먼지입니다. 먼지. 예. 그리고 그릴, 예, 웅장한 그릴 크롬도 까짐 현상 없습니다. 예, 밑에 하단 쭉 보시게 되면 뭐 벗겨진 현상들 없습니다. 라이트, 아까 제가 좀 설명해 드렸는데 심플하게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밑에 엘이디, 어, 휠, 네, 휠 깨끗하죠. 자, 장기스 하나 없는 휠은 처음 봅니다. 신차급 컨디션이 거의 이런 컨디션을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하는 거죠, 뭐. 그리고 여기 가까이 문짝으로 좀 제가 영상 디테일하게 찍기 위해서 최대한 다가가고 있는데요. 네, 기스, 뭐 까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뒤쪽 운전석 휠, 네, 가까이 가서도 봐도 기스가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 거의 신차급이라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뒷대로등, 네, 거의 컨디션은 A 플러스입니다. A 플러스. 그리고 광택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검정색 차인데 장기스 하나 없이 광택도 엄청 잘 나왔습니다. 이게 또 올해 경력과 또 이십오 년 한 이사님이 광택집도 선별을 엄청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어, 저도 소개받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예, 파워 트렁크, 어, 예, 패밀리 옵션에 이제 들어가는 예, 삼 열 전동 시트 지금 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지금 넘어와 갖고, 예, 조수석 뒤쪽 휠 그냥 신차 그대로 스티커도 그냥 있네요. 휠 스티커도 그 기스, 예, 전혀 없습니다. 문짝, 뒷, 뒷문짝부터 해서 제가 천천히 조금 보여드리는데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뭐 장기스 하나도 없고 문콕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A 플러스고요. 타이어도 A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백밀러 잠깐 놓쳤는데 백밀러, 예, 백밀러도 뭐 그냥 신차입니다. 신차, 신차. 아, 그럼 이제 바깥에 다 봤으니까는 실내에 들어가서 제가 또 실내는 얼마나 상태가 좋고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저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보시면 지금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이제 파워 윈도우 버튼, 예, 사각지대 의무라 차선 이탈, 예, 파킹 브레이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불을 한번 켜서 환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버건디 가죽입니다. 이게 디자인 셀렉션 추가 옵션에 이제 들어가는 건데 나파 가죽으로 예, 버건디 색상으로 나파 가죽 옵션 추가된 겁니다. 이게 디자인 셀렉션에 이제 들어간 나파 가죽 시트. 어, 되게 고급지네요. 색깔 엄청 고급집니다. 그리고 동수석 walk-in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시동을 켰는데요. 어, 요즘 현대차 진짜 좋네요. 디젤인데 엄청 조용해요. 엄청 조용해요. 키로수 이만 육천사백구 킬로미터. 지금 센터 fascia 보면 풀 오토 에어컨, 이게 전자기어로 이제 버튼식으로 이제 들어가 있고요. 현대차 다 요즘에 이런 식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다고요. 버튼 형식을 처음 한번 해보니까, 운전해 보니까 약간 솔직히 어색하긴 약간 어색합니다. 근데 나중에 익숙해지면 엄청 편해질 것 같아요. 통풍이랑 열선, 동습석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 충전기 및 유에스비 단자, 하이패스의 블랙박스 다 장착돼 있습니다. 앞유리는 썬팅은 쓰리엠 걸로 돼 있고요. 농도는 조금 진한 것 같아요. 예, 크루즈 컨트롤이나 앞에 smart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뒷자리도 한번 이제 넘어가서 뒷자리 한번 볼게요. 네, 이 열 보게 되면은 똑같이 버건디 가죽 시트, 나파 가죽 다 지금 들어가 있고, 보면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앞좌석 뒷면에 보니까 유에스비처럼 충전하는 유에스비 단자가 또 따로 있네요. 아, 그리고 썬루프, 네, 추가 옵션 들어간 썬루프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쭉 갑니다. 앞으로. 조수석 뒷문에서도 문을 열고 요 버튼을 누르면 아까랑 똑같이 이 열이 당겨지고요. 앞으로요. 공간도 이렇게. 어, 팰리세이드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넓네요. 엄청 좋네요. 어, 이 차량에 대한 종합 정보들, 그리고 스펙, 그리고 가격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한번 종료해 보겠습니다. 네, 차량 이제 다 살펴봤는데요. 차량 내외관 꼼꼼하게 보여드린다고 좀 보여드렸는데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근데 부족하시면 오시면 됩니다. 수원으로 오셔도 되고 저희가 출장 서비스 다 가능하니까 마음에 드신 분들은 항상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 차 정리 한번 할게요. 이천십구 년 이 점 이 프레스티지 모델이고 옵션은 세 가지 추가됐습니다. 디자인 셀렉션, 썬루프, 패밀리, 예, 이렇게 세 가지 옵션 추가됐고요. 이 차량 이륜 모델입니다. 사륜 아닙니다. 이륜 모델이고, 예, 이 점 이 프레스티지 십구 년 이만 육천 킬로미터이며 지금 판매가는 저희가 이제 제일 중요하죠. 판매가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항상 연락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가 광고 이제 영상 나갈 때는 제 전화번호가 아니고 심형주 이사님 담당자 딜러분 전화번호를 남겨드릴 거예요. 그분한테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예, 문의해 주시고요. 저희 계속 자마이카TV 저희가 갖고 온 매입한 차량들, 그 다음에 더 진짜 차주가 누군지, 왜 저희 자마이카가 정말 싼 차량을 좋게 팔 수 있게끔 영상 많이 많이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